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11월 28일 금요일 본문은 야고보서 3장 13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야고보서 3장 1절에서 4장 12절까지 말씀은 공동체 안에서의 불화의 죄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중에 3장은 이 문제와 관련하여 혀의 위험성을 지적한 후 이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3장 1절부터 12절까지는 혀의 중요성과 위험성을 강조하고 있는데, 혀는 큰 힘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과 또한 혀는 길들이기가 매우 힘들며 더럽혀져 있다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인 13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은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하늘로부터 오는 참된 지혜를 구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즉, 혀의 말은 지혜의 마음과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본문에서는 거짓 지혜와 참된 지혜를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먼저 거짓 지혜는 세상적이고 마귀적인데 몇 가지 특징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즉, 이 지혜는 지독한 시기심과 경쟁심, 그리고 자만심과 뽐내는 태도, 또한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는 특징을 나타낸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지혜를 가리켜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지혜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결과물이 혼란과 온갖 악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런 세상적이고 마귀적인 지혜와 대조되는 위로부터 오는 지혜, 곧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먼저 성결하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순결하다는 것입니다. 이 단어는 거룩한과 같은 어근을 가지고 있는데 도덕적으로나 영적으로 결함이 없이 순수하고 깨끗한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지적으로나 육적으로 죄악에 물들지 않고 순결한 것을 의미합니다. 위로부터 오는 지혜는 또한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평화롭고 너그럽고 부드럽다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고 이웃과 교회 공동체의 평화를 가져다 주며 다른 사람과 불필요하게 논쟁을 하거나 화를 내지 않고 끝까지 온유와 자비를 베풀며 남의 말을 잘 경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 순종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런 지혜의 결과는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다고 말씀합니다. 또한 이 지혜는 편견과 거짓, 즉 위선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세상적인 지혜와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대조하고 난 후 18절에서는 결론적으로 참된 지혜의 사람들은 갈등이 아닌 화평을 가져오는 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18절 말씀이 조금 특별합니다. 왜냐하면 한글 성경에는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이렇게 번역되어 있는데 헬라어 원문 성경과 주요 영어 성경에 보면 평화를 이루는 이들에게는 평화 가운데 의의 열매가 심긴다 라고 기록되어 있거나 번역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심긴다는 것은 심는다의 수동태 표현입니다. 심기는 것이니까 주어는 당연히 씨나 모종이 되어야 할 텐데 18절 말씀에서 주어는 열매입니다. 즉 의의 열매가 심긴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열매는 수확되는 것이고 씨는 심기는 것이 자연 법칙인데 열매가 심긴다고 기록되어 있으니 특별한 표현입니다. 더욱이 바로 앞 17절에서는 위로부터 온 지혜의 특징이 선한 열매들이 풍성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즉 참 지혜가 원인이 되어서 그 결과 평화를 낳고 또 선한 열매들도 생긴다고 한 것입니다.
따라서 위로부터 온 지혜를 가진 사람은 평화를 위해 애쓰고 그러는 가운데 의의 열매가 맺힌다고 하면 자연스러울 텐데 왜 그 열매가 심긴다고 표현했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자연의 법칙은 심은 대로 거두면 되지만 영적 세계에서는 그렇게 거두는 행위가 동시에 심는 행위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거둔 것을 다시 심는 것이 아니라 거둠 자체가 곧 심음이라는 것이 영의 법칙입니다. 즉 의의 열매는 거두는 것이 분명하지만 그렇게 거두는 행위가 또한 심는 행위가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평화를 위해 애쓰는 그 자체가 위로부터 오는 지혜가 낳은 의의 열매인 동시에 그렇게 평화를 위해 애쓰는 이들이 장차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거둘 열매가 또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성도의 삶은 열매를 거두는 삶이면서 또한 최종 열매를 향해 심는 삶인 것입니다. 즉 신자의 삶은 거두는 삶이면서 동시에 심는 삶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를 따라 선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 뿐만 아니라 최종적으로 주님 앞에서 받게 될 열매를 향해 심어가는 복된 삶 살아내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야고보서 1장 5절에 기록된 것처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지혜를 구하고 오늘 하루의 삶을 출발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공동체에서 주로 시기와 다툼과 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까? 아니면 화평과 친절과 의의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얻기 위해 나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우리는 지혜가 참으로 부족하오니 오늘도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선한 열매를 맺으며 또한 최종 열매를 바라보며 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